문제는 타이밍. 이제 우리가 셀 차례다. 셀 타이밍을 알려주는 유안타 티레이더. 잘 파는 게 투자다. 유안타증권.
안녕하세요. 유안타의 미디어 엔터테인먼트를 담당하고 있는 박성호 연구원입니다. 오늘은 CJ 씨지비의 일 분기 실적 내용에 대해서 리뷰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씨지비의 적자 여전히 뭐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연결 영업적자 육백이십팔억 원을 기록을 하였습니다. 어, 전반적으로 보게 되면 이제 컨센서스에는 부합을 했습니다만, 어, 좋은 실적을 평가할 수는 없습니다. 가장 안 좋은 실적은 역시 본사에서 나왔는데요. 본사에서 무려 오백이십칠억 원의 적자가 발생하였습니다. 포디엑스에서 좀 적자가 나고 인도네시아에서 적자가 나고 터키에서도 적자가 났습니다만 본사가 가장 좀 크, 어, 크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고무적이었던 점은 중국하고 베트남 이 두 개 지역 같은 경우는 어, 코로나 상황이 상대적으로 좀 양호한 지역입니다. 이들 지역에서는 어, 흑자가 좀 유의미하게 났더라라는 거 좀, 어, 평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씨지비 같은 경우는 지금 재무구조가 상당히 좋지가 않은 상황인데요. 어, 일단 지금 이번 일 분기에 영업적자, 순적자 좀 많이 났습니다. 자, 순적자 기준으로 육백구십사억 원의 적자가 발생을 하였습니다. 자, 본사 자본총계도 뭐 여전히 얇아지고 있는데요. 작년 사 분기에 이천구백억이었는데 이게 한 천백억 정도로 좀 또 추가적으로 좀 축소가 되었습니다. 자, 이 분기에도 적자가 좀 많이 발생을 할 것으로 좀 예상이 됩니다만 신종자본 전환사채 삼천억 원의 납입이 유월 달로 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예정대로 들어오게 되면 이제 자본 규모가 한 본사 기준으로 한 사천오백억 정도로 좀 확충이 될 것이다라고 좀 말씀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이 씨비건이 아니더라도 사실은, 어, 사-, 그 투자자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이 티알에스 정상 대금에 대해서 많이도 우려를 하고 계십니다만 작년 말 기준으로 현금을 이미 오천사백억을 가지고, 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시비 발행과 무관하게 일단 터키 관련, 어, 티알에스 대금 상황에는 문제가 없는 상황이다. 이번에 시비 발행을 하는 거는 자, 지금 자본으로 지금 표시가 되는 신종자본 전환 사채인 관계로 일단 그 자본 확충에, 어, 좀 목적이 많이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씨지비는 역시 본사가 가장 힘든 것이고요. 어, 지금 컨텐츠도 좀 사실 지금 없기 때문에 국내에서 관객이 좀 많지가 않습니다. 일단 분노의 질주 나인이 곧 개봉한다는 게 그나마 좀, 어, 희소식이 아닐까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자, 한국에서 오월 십구일 날 개봉하고요. 다른 국가들에서도 순차적으로 오월 중으로 좀 개봉을 할 것으로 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분노의 질주 시리즈는 과거 중국하고 동남아 지역에서 폭발적인 흥행을 거두었던, 어, 이력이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이번 이 분기에도 중국하고 베트남에서는 코로나도 좀 안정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박스오피스가 흥행을 할 것 같고요. 잘하면 이들 두 개 지역에서 이제 흑자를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한국 시장에서는 사실 분노의 질주가 그렇게 인기가 많았던 작품은 아닙니다. 어, 글로벌 역대급 실적을 냈던 분노의 질주 칠하고 팔 같은 경우 한국에서의 실적은 삼백만 명대 정도 수준에 좀 그쳤었기 때문에 요거 한 편만으로 이번 이 분기 한국 박스오피스를 의미 있게 반등시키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어, 삼 분기가 되면은 본사의 뭐 대규모 뭐 적자도 좀 해소가 될 것 같다. 그리고 컨텐츠도 좀 많아질 거라고 좀 생각을 하는데요. 일단 미국의 백신 접종률이 올라가게 되면서 미국 현지의 코로나 상황이 개선이 되고 이로 인해서 흥행성 높은 이제 할리우드 대작들이 올 여름 시즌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미국 현지에서 개봉을 할 것이고요. 미국 현지에서 개봉을 하게 되면 이 글로벌 개봉을 하기 때문에 한국에서도 어, 할리우드 컨텐츠가 늘어나게 된다는 것이죠. 자, 마블 영화들을 예로 놓고 보면 자, 올 칠월 달에 블랙 위도우가 지금, 어, 개봉할 예정에 있고요. 어, 블랙 위도우를 포함해서 연중 네 편의 마블 영화가 하반기에 지금 개봉을, 어, 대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런 컨텐츠 같은 경우는 한국 시장에서도 상당히 많이 보고 있는 컨텐츠이기 때문에 저희는, 어, 코로나 상황이 지금처럼 좀 어렵다고 하더라도 컨텐츠가 좀 증가를 하게 되면 적자는 좀 줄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는 거고요. 다만 이제 주가 측면에서 보게 되면은 이 업황은 좀 반등할 수 있는 여지가 좀 생겨나고 있는데 이 전환사채 물량이 워낙 많아서 이게 오, 이 올해 칠월 팔일부터 전환이 가능해지게 됩니다. 이 전환 가능 물량이 무려 천백만 주 이상이 되고요. 이게, 어, 전환되어서 이제 보통주로 나와서 이제 풀-, 풀리는 순간, 어, 이 물량은 당분간, 어, 씨제이 씨지비의 주가에 있-, 있어서 overhang 이슈로 좀 작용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로 인해서 저희는 그 씨제이 씨지비에 대해서는 투자의견 홀드 그대로 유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 이상 씨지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문제는 타이밍. 이제 우리가 셀 차례다. 유안타 티레이더.